퇴직 후 인생 2막을 억대 연봉으로 시작할 기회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삼성생명 GFC는 단순한 직장이 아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플랫폼입니다. 중소기업의 골칫거리, 세금과 노무, 그리고 각종 리스크. 이제 GFC가 명쾌하게 해결해드립니다. 흔히들 퇴직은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GFC에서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삼성생명 GFC는 고객의 재정 상황에 맞는 맞춤형 재무 컨설팅을 제공하며 특히 중소기업의 특성과 대표님의 상황을 고려한 세심한 컨설팅을 지향합니다. 복잡한 세법과 규정 준수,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GFC가 함께하겠습니다. 세무조사, 가산세, 세무 관련 분쟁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프시죠? 삼성생명 GFC는 기업의 세무 리스크를 진단하고 절세 방안을 제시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드립니다. 또한 부당해고, 임금체불, 산업재해와 같은 노무 관련 리스크 역시 철저히 관리하여 기업 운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삼성생명 GFC는 단순한 영업직이 아닙니다. 세무, 노무, 재무, 상속, 증여까지 기업 운영 전반에 걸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전문가입니다. GFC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고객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퇴직 후 열정만 있다면 누구든 억대 연봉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삼성생명 GFC에 도전하세요. 당신의 경험과 지혜, GFC의 전문성이 만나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 GFC는 당신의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응원합니다. 이상 안용현 수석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